네, 안녕하세요. 이제 오늘은 이제 고등학교 1학년 수학의 마지막 개념 강좌가 될 것 같아요. 이제 문제풀이 강좌는 한 두 개 더 찍겠지만, 이제 고1 수학의 개념 강좌는 이게 마지막이에요. 이제 개념 강좌는 이제 수1 그때 개념 강좌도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이제 교육과정에서 많이 벗어나는 이제 심화 문제에 써먹기 좋은 심화 개념들을 많이 알아볼 텐데요. 이게 조금 어렵지만 이게 마지막 개념 강좌인 만큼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일단 춤을 좀 해보고요. 좋았어. 자, 먼저 정확히 말하면은 오늘 영상 제목이 접선의 방정식 특강이잖아요. 그래서 교육과정에서 벗어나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교육과정 안에 있는 것도 확인할 거거든요. 자, 그럼 일단 교육과정 안에 있는 것부터 해볼게요. 자, 먼저 1번 좌표 평면 위에 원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이 있어요. 이 원이 접선을 그어요. 근데 이 접선에 기울기를 알아. 그럼 기울기가 같은 접선이 두 개가 나오죠? 이 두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먼저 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해볼게요. 자, 그럼 이 원의 방정식은 뭐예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이죠? 그리고 아까 기울기가 m이라고 했잖아요. 기울기가 m인 방정식은, 직선의 방정식은 y는 mx 플러스 k죠. 그러면 0은 mx 빼기 y 플러스 k가 아니야. 맞죠? 자, 근데 여기서 접한다는 거는 원의 중심과 그 직선 사이의 거리가 원의 반지름과 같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구해보면은 이제 아까 평면좌표 단원에서 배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하면 x 계수, y 계수 제곱해서 더하면은 그리고 루트를 씌우면 m제곱 플러스 1.
루트 m제곱 플러스 1분의 여기 0,0을 대입해 볼게요. 날라가 날라가. 그럼 절대값 k. 아, 근데 이게 뭐라고요? R. 자, 그럼 이제 양변에 루트 m제곱 플러스 1을 곱해 볼게요. 절대값 k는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이제 절대기호를 날려주면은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여야겠죠? 자, 이제 이거를 여기에다가 그대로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은 아, 뭐예요 이거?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끝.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좀 호기심이 많은 친구들하고 아닌 친구들하고 좀 나눠져요. 아, 이제 호기심이 없는 친구들은 아, 이제 다음 걸로 넘어가자 하는데, 이제 호기심이 많은 친구들은 뭘 생각하냐? 굳이 중심이 원점에만 있어야 됩니까? 안 그래? 막 이런 데 있으면 안 돼요? 이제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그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좌표를 A, B라고 해볼게요. 아, 네. 이게 바로 교육과정에서 벗어나는 심화 개념이에요. 자, 그런데 보면은 이렇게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고쳐볼게요. 그리고 반지름 똑같이 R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니까 안 믿기겠지만 E1이랑 E1은 합동인 거예요. 맞죠? 그리고 안 믿기겠지만 이 직선이랑 이 직선이랑 이 직선이랑 이 직선은 싹 다 평행하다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얘를 평행이동 하면 얘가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믿기겠지만 <laughs> 아이고, 그림을 좀 잘 그릴 걸 그랬네요. 자, 그래가지고 여기 있는 점 중에 하나를 잡아서 여기로 옮긴 건데, 그중 잡기 쉬운 게 바로 여기 중심이란 말이야. 맞죠? 그럼 중심을 AB 여기로 평행이동한 거 아니에요? 아, 그래가지고 y 대신에 y 빼기 b를 대입하고 mx 빼기 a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야, 됐네요. 이제 그 다음은 또 다른 접선의 방정식 시작한다. 이번에 배울 접선의 방정식은 좌표평면 위에 원점을 중점으로 하는, 아니, 그러니까 중점이 아니라 중심으로 하는 원이 하나 있어요. 똑같이 반지름은 R이에요. 자, 이번에는 이 원 위에 한 점을 알아요. 그거를 x1, y1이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그 점을 지나는 접선을 그어요. 오, 멋지다. <laughs> 자, 이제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걸 해볼 텐데요. 자, 일단 그러면은 이 원의 중심에서 이 접점으로 선을 그어볼게요. 그럼 이거 직각이죠? 중3 때 배웠죠? 자, 이게 직각이니까 일단 이 직선의 기울기는 뭐예요? x1분의 y1이죠. 근데 이게 직각이니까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 이 직선을 한번 표현해 보면은 y는 마이너스 y분의 1 x1, y분의 1이 아니라 y1이에요. 죄송합니다. X 빼기 x1 플러스 y1이에요. 맞죠? 아, 정확히만 하면은 여기를 끝내도 되긴 되는데, 야, 이러면은 공식 만드는 의미가 없잖아. 그래가지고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일단 양변에서 y1을 빼주고 y1을 곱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y1 y 빼기 y1은 마이너스 x1 x 빼기 x1이에요. 맞죠? 그러면은 y, y1을 남겨놓고 x, x1을 이쪽으로 이항해가지고 x, x1 플러스 y1, y, 아, 뭐 x1이 두 개죠? 죄송합니다. y1, y는 x1 제곱 플러스 y1 제곱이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면 플러스 되니까. 그리고 이쪽은 마이너스 플러스 돼가지고 마이너스 되는데 이항하면은 다시 플러스가 되죠. 아, 저 근데 y1이랑 x1은 이 원 위에 있어요. 아, 근데 이 원의 방정식 한번 적어볼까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의 제곱이다. 아, 근데 x1이랑 y1을 여기 대입해도 성립한다. 아, 그럼 이것도 여기 대입해 볼게요. 바로. 아, 그러면은 이거는 r제곱이다. 따라서 마지막으로 x1 플러스 x1x 플러스 y1y는 r제곱이다. 네, 이제 여기서 호기심 많은 친구들은 네, 감이 오죠. 중심이 원점이 아닌 중심이 AB라면 어떻게 될까?
이제 여기 좌표평면은 그냥 없다고 생각해요. 맞지? 중심이 AB인 원이라면 어떻게 될까? 그걸 궁금해합니다. 네, 첫 번째 방법은 그냥 간단하게 평행이동 쓸 수 있어. 그냥 간단하게 평행이동 쓸 수 있어요. 한번 보여줄까? X1 x 빼기 a 플러스 y1 y 빼기 a는 r제곱, 아, b죠. 죄송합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요. 이거는 또 다른 방법으로도 증명이 가능하거든요. 자, 해볼게요. AB 이거는 x1, y1. 자, 그럼 먼저 이렇게 선을 그어볼게요. 이거 직각이죠. 자, 그럼 이 선의 방정식을 구해보면 y는 x 증가량 x1분의 a, y 증가량 y1분의 b, x 플러스 어쩌고 저쩌고 이거 아니야, 맞죠? 자, 그럼 기울기는 이거네요. 아, 근데 이게 수직이니까 이 선의 방정식을 구해보면은 y는 y1 빼기 b, x1 빼기 a, x. 근데 이 점을 지나죠. 이 점을 지나는 거니까 빼기 x1 플러스 y1. 네, 양변에서 y1을 빼주고 y1 빼기 b로 곱해주면은 y 빼기 y1, y1 빼기 b. 그 다음에 이거 두 개가 곱해지는데 맞죠? 아, 죄송합니다. 내가 실수를 하나 했다. 아, 여기 마이너스 붙여야 돼요, 앞에. 왜냐하면 곱해서 곱이 마이너스 1이어야 되니까. 자, 그래가지고 우변에 남은 거는 마이너스 x 빼기 a 곱하기 x 빼기 x1이죠. 이거를 이쪽으로 이항하면은 플러스 x1 빼기 a x 빼기 x1는 0이죠. 뭐 사실 여기서 끝내도 되겠는데요. 아까 말했듯이. 근데 이러면 뭐 공식이 쓸모가 있겠습니다. 쓸모가 없지. 이럴 거면 왜요? 그냥 그때그때 하지. 안 그래? 아, 이제 여기서 뭘 하냐면요. 이거를 뜯어 고칠 거예요. 자, 일단은 y로 먼저 해보고 그거를 나중에 그대로 x에 적용해 볼게요. 자, 이거를 뜯어 고쳐보면은 y 빼기 b 플러스 b 빼기 y1이죠. 이거 두 개는 날아가니까 똑같을 거 아니야. 그리고 y1 빼기 b는 그대로 적어줄게요. 저 근데 이 부분만 봐봐. 이 부분 딱 이거는 마이너스 y1 빼기 b죠. 순서 바꾸니까. 자, 그래가지고 이거를 또 그대로 고쳐보면은 자, 이거 두 개를 곱해줘요. Y 빼기 b, y1 빼기 b 빼기 y1 빼기 b 제곱. 이제 x도 똑같이 해주면은 x 빼기 a x1 빼기 a 빼기 x1 빼기 a의 제곱. 이거 두 개를 더하면은 0. 자, 그럼 있잖아요. 이거 두 개를 이쪽으로 이항해 줘 볼게요. Y 빼기 b y1 빼기 b는 플러스 x 빼기 a x1 빼기 a는 y1 빼기 b 제곱 플러스 x1 빼기 a를 제곱. 근데 이건 있잖아요. X1 플러스 y1이랑 ab 이거 사이의 관계식을 써보면은 x1, y1이 이 원의 방정식 안에 있잖아요. 맞죠? 이 원의 방정식을 적어보면은 x 빼기 a 제곱 플러스 y 빼기 b 제곱은 반지름은 r이라고 하면은 r 제곱인데 x1, y1을 대입해도 똑같다는 거잖아. 맞죠? 아, 그럼 이거를 그대로 여기 다시 대입해보면은 이거는 r 제곱이다. 와, 조금 지저분하긴 하지만 다시 쓸 자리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이제 뭐가 남았지? 여기 보자. 네, 이제 극선 방정식이 남았네요. 아, 솔직히 말하면 이거 하기 전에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원의 두 접선 그거를 먼저 해야 되는데, 뭐 솔직히 그거는 여러분이 스스로 독학하면서 그냥 2원 2차 연립 방정식 쓰면은 금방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극선 방정식을 해볼게요. 아, 극선 방정식 뭘까요? 그거. 아, 극선 방정식이 뭐냐면은 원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이 있어요. 그 원 밖에 한 점이 있어요. 그 원이 레이저를 쏘았어요. 점이 또 한 개 쏘았어요. 이는 원을 스치고 지나갔어요. 그럼 원이 타겠지. 그 탄 자국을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이 극선 방정식 이라는 거예요. 알죠? 자, 그러면은 여기 원점이고요. 접선 한번 그어볼게요. 저 바깥쪽에서. 근데 이거 중3 때 배웠죠? 이 접선 두 개는 길이가 똑같아. 그러면 아, 길이가 똑같다는 건 뭘까요? 같은 원 위에 있다는 거겠죠. 이거 원이에요, 확실히. 이쪽 길이랑 이쪽 길이랑 똑같아요. 네, 딱 봐도 그렇게 보이잖아요. 아, 이게 착한 사람 눈에는 이렇게 보여요. 아죠? 아, 난 너무 착해. 아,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는 이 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이 선에다가 선을 쭉 그어보고 이 점을 A, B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 두 개는 수직이죠? 아, 근데 수직이면 뭐가 쓰고 싶어요? 피타고라스 정리가 쓰고 싶겠죠? 맞죠? 자, 그러면 한 개 봅시다. 이 길이는 뭐예요? 직각삼각형의 이 길이인 동시에 이 원의 반지름이죠. 자, 그럼 이건 뭐라고 할 수 있다? 일단 피타고라스 정리는 어차피 나중에 제곱해서 더하는 거니까 그냥 r제곱 그 형태 그대로 쓸게요. X 빼기 a제곱 플러스 y 빼기 b제곱, 맞죠? 이거는 이거의 동시에 r제곱이 되겠죠. 왜냐면 아까 내가 제곱한 형태 그대로 쓴다고 했죠? 자, 이거는 이게 원점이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겠죠. 자, 이제 등식을 세워보면은 x 빼기 a제곱 플러스 y 빼기 b제곱 플러스 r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맞죠? 이거 잘렸네 약간.
이걸 이제 그냥 전개해 볼게요. 아, 이제 내가 좀 갑자기 조용히 해야 돼가지고 전개합니다. X제곱 플러스 y제곱 빼기 2ax 빼기 2yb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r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날려주고요. 근데 이 원의 방정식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이란 말이야. 아, 그래서 여기에다가 r제곱을 대입해보면요. 이거 이거 두 개 대입해 더해가지고 2r제곱은 이거 두 개를 이항해가지고 2x 플러스 2yb, r제곱은 ax 플러스 by. 야, 이렇게 길고 긴 여정을 마쳐서 극선 방정식까지 완료했습니다. 그럼 이제 예, 안녕히 주무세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 개념 강의, 마지막 개념 수업. 안녕히 계세요.